그래, 오늘 딱 한 장만, 아니 두 장만 쓰고 내일 아침에 다시 채워서 갖다 주면 된다. 그러면 문제 될 것도 없을 거야. 주영아,
아, 왜 이렇게 늦어?
가자. 일단 밥부터 먹고. 아니 밥 한 끼인데 뭐 어디면 어때? 주영아, 따라와. 따라와.
야, 밥을!
맛있겠지? 그거 맛있을 거야. 많이 먹어. 응. 먹어. 응. <laughs> 야, 너, 너 무슨 스테이크 한 조각에 눈물을 글썽이냐, 응? 주영아, 와인도 마실래?
응?